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확신. 기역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 생각할 문제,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 어떻게 관여하시는가? 시편 백이십일 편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 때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견고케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우리가 환난 가운데 빠졌을 때, 우리 일상의 묵은 짐을 짊어질 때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기꺼이 우리를 도우시고 건져 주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주님은 자신을 향해 부르짖는 사람들을 대신하여 행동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어려움과 환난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님께서 항상 내 앞에 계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부릅니다. 그가 깊은 곳에서 부르짖을 때에도 주님은 들으시며 삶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시편 기자의 외침은 때때로 매우 절박하지만 결코 희망이 없는 외침이 아닙니다. 음식을 먹을 때 싱거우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걱정하지 아니하고 소금을 넣습니다.
단 것이 필요하면 설탕을 넣듯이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이 주의 이름을 부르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도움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시편 백이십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얼마나 놀랍고 은혜로운 노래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라고 하는 노래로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변하지 않는 산, 산천은 억울한데 인근은 간데없다라는 말처럼 산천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높은 산, 위험 있는 산, 경이로움에 가득 찬 산을 통하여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권위와 변함없으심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발을 붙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여정마다 보고 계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심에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표현하시기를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이스라엘의 수호자로 묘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깜빡 졸 때도 있지만 우리 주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그늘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출애굽 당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지켜주는 상황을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편에 계십니다. 오른편은 언제나 강한 손, 행동하는 손, 권위의 손, 능력의 손을 상징합니다. 해나 달도 그를 해치 못할 것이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자들을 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묘사하는 여러 노래 가운데 특별히 이 구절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심을 시편 기자는 눈동자 같다고 했습니다. 눈동자는 하루에 몇 번 깜빡일까요? 일만 번에서 이만 번 깜빡이는데 평균 만 오천 번 정도 깜빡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눈은 깜빡입니다. 왜 그럴까요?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눈에 오는 여러 가지 것들을 방어하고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도 끊임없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눈동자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고, 또 다른 한 말씀 속에서는 우리의 눈동자를 잘 지키듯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 살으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에는 예루살렘을 치는 백성에 대하여 벌하시기를 눈동자가 눈 속에서 썩음 같게 하시겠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시편 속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졸지 않고 주무시지 않고 보호하시며 특별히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당신의 백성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신실한 백성을 치는 자들을, 비방하는 자들을 그들의 눈동자가 썩게 하겠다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그분은 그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수천의 위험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시며 사탄의 교묘한 수단으로부터 그들을 지키신다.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의 둔한 시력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부드럽고 자애로우신 창조주께서 그분의 손으로 하시는 사업에 나타난 그분의 끊임없이 돌보시는 관심에 깊이 생각하거나 감사하려 하지 않으며 그분이 매일 우리에게 베푸시는 자비의 풍성함을 고맙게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가 매일 끊임없이 그분께 감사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알건 모르건, 우리가 인식하건 인식하지 못하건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상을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약속을 신뢰합니다. 변치 않은 산처럼 우리를 둘러 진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는 주님의 놀라운 돌보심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돌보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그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도 사랑하시고 눈동자처럼 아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잊어버리고 걱정과 염려, 고민 속에 빠졌던 우리의 불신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삶의 모든 근심 염려를 주님께 내려놓고 참된 평안과 쉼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합나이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풍성한 계획을 우리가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그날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